안녕하세요, 바니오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탈 것에서 놓친 부분을 다룰 겁니다. 대부분 탈 것을 활성화하려면 강화된 마갑, 강화된 안장, 강화된 편자가 필요합니다. 이 녀석들을 제작하려면 탈 것 부품과 장비 파편이 들어가죠. 저도 그래서 놓치고 있었는데요. 심심해서 둘러보는 중에 발견했습니다. 이미 발견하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지만 자신이 사용하는 탈 것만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놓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탈 것 중에서 탈 것 상인에게 구매할 수 있는 전투마, 그리고 디엔의 수호자 퀘스트 완료 시 받을 수 있는 야생마, 이 두 가지의 탈 것은 골드로 모두 활성화가 가능하며 골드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또한 등급이 올라가면 시간의 조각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전투마의 보유 효과는 비전투 에이치피 회복과 몬스터에게 받는 피해 감소, 그리고 엠피가 올라갑니다. 야생마의 보유 효과로는 비전투 엠피 회복과 치명타 피해, 그리고 최대 에이치피가 올라갑니다. 그렇게 좋은 효과는 아닐 수 있지만 골드와 시간의 조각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번 전투마와 야생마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비전투 에이치피 회복 삼십이, 몬스터에게 받는 피해 감소 일 점 오육 퍼센트, 최대 엠피 육십오, 비전투 엠피 회복 십칠, 치명타 피해 일 점 칠사, 최대 에이치피 백칠십을 챙겼습니다. 비록 얼마 안되는 전투력이지만 전투력도 상승했고 일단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도 꼭 전투마와 야생마 업그레이드해서 보유 효과 챙겨가세요. 바니오였습니다. 바니바니 바이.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